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14년 만에 이혼을 결심한 50대 여성이에요. 결혼 생활 횟수에 비해 제가 나이가 많죠. 어디서부터 어떻게 이야기해야 하나 싶은데 원래 결혼 생각이 없었는데 뒤늦게 남편이란 사람을 만나 팔자에도 없는 결혼을 했거든요. 그리고 이후로 사실 돌이켜보면 그동안에도 별의별 일이 있었지만 아이를 핑계로 먹고 사는 걸 핑계로 어영부영 넘어갔던 게 사실이에요. 뒤늦게 한 결혼이었던 만큼 남들 눈에 잘 사는 걸로 보였으면 싶어서 어떻게든 이혼만큼은 피하고 싶기도 했고요. 그런데 얼마 전 그 일을 겪고 나니 제 인생이 안타깝고 더는 이렇게 못 살겠다 싶네요. 남편하고는 먼 친척의 소개로 만났습니다. 남편은 당시 공장 생산직으로 근무하고 있었고 저는 중소기업에 다니는 회사원이었어요. 남편이나 저나 솔직히 별 볼 일은 없었지만 저는 남편의 근면성실하고 책임감 있는 성격이 마음에 들었고 남편은 남편대로 수더분하면서도 알뜰살뜰한 제가 좋았다대요. 어느 다른 연인들과 마찬가지로 작은 다툼이 있기도 했고 서로 헤어지니 많이 한 적도 있지만 그래도 결국 연애 2년 만에 남편이 먼저 결혼하자 했고 저도 남편 정도면 결혼 상대로 나쁘지 않다는 생각에 그러자 했습니다. 결혼 당시 양가에서 특별히 받은 건 없어요. 아버님은 일찍이 돌아가셨고 이후로 어머님과 남편 그리고 시동생과 신우까지 그렇게 내 식구가 의지하며 살았다고 들었거든요. 그리고 저희 집 사정도 별반 다르지 않았습니다. 비록 부모님은 두 분 다 건강하셨지만 제가 시집 간다고 한몫 챙겨주실 만큼의 재산은 갖고 계시지 않았으니까요. 그나마 다행히 두 분 앞으로 집 한 채 있고 자식들한테 손 벌리지 않을 정도는 되셨으니 그것만으로도 감사한 마음이었죠. 아무튼 시댁에서 아무것도 해주지 않는 마당에 저라고 딱히 친정에 손을 벌리고 싶은 생각은 없었어요. 남편도 그건 자기 체면이 안 선다며 내키지 않아 했고요. 그래서 저희들이 모아둔 돈에 대출 좀 받아서 그렇게 빠듯하게 결혼 생활을 시작했네요. 그런데 결혼한 지 1년 만에 아주 난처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알고 보니 시동생이 빚을 얻어서 그 돈을 죄다 어떤 여자한테 가져다 바쳤다는 거예요. 더 어이가 없는 건 정작 그 여자를 만나본 적도 없었다는데 뭐에 홀려서는 그런 짓을 한 건지. 경찰에 신고도 했고 수소문도 해봤지만 뭐 결국 돈은 1원 한 푼 되찾지 못하게 생겼더라고요. 아무튼 상황이 그렇다 보니 결국 어머님께서 집을 팔아 그 빚을 갚아주시겠다 하대요. 아직 앞길이 구만리 같은 아들이 돈 몇 푼에 쓰러지는 꼴을 어떻게 보냐면서. 그런데 솔직히 어머님 집이라고 해봤자 20평 남짓의 오래된 빌라였거든요. 그러니 돈이 얼마 되지도 않았죠. 게다가 문제는 집 팔아서 시동생 빚 갚아준다 하니까 남편의 여동생, 그러니까 신우가 난리를 치대요. 왜 둘째 오빠만 챙겨주냐. 자기도 자기 몫을 달라면서요. 이때 솔직히 아무리 남편 동생들이라지만 참 보기 안 좋더라고요. 어떻게 하나같이 철이 없어도 저렇게 없을 수가 있나 싶은 게. 어쨌든 결국 어머님 집값이 절반이 시동생과 신우 몫으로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이때까지도 저는 그렇게 기분이 상한다거나 그런 건 없었어요. 어머님 재산이니 어머님이 누구에게 주시든 어떻게 쓰시든 제가 상관할 바가 아니라고 생각했으니까요. 다만 한 가지 마음에 걸리는 일이 있었는데 저렇게 다 퍼주시고 나면 어머님은 어디서 어떻게 생활을 하시려고 하나 하는 거였죠. 실제로 집을 팔고 나서 갈 곳이 마땅찮아 이모님네 며칠 계시다 저희 집에 와 계셨거든요. 그런데 남편 말로는 발품 팔고 하면 왜 집을 못 구하겠냐며 걱정 말라고 큰 소리를 치대요. 하지만 결국 제 걱정이 현실이 되고 말았죠. 어머님이 저희 집에 와 계신 지 어느덧 한 달쯤 되던 때 남편이 저더러 할 말이 있다고 하더니 일단은 미안하게 됐다면서 자기가 아무리 알아봐도 어머님이 혼자 지내실 만한 곳을 찾기가 어렵답니다. 솔직히 아무리 서울이 아니라고 해도 4천만 원 남짓으로 집을 구한다는 게 쉽지 않을 거란 걸 전 진작에 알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남편의 말에 크게 놀라진 않았어요. 오히려 그럼 그렇지 싶었달까요. 하지만 문제는 뒤에 이어지는 남편의 말이었습니다. 남편이 어머님도 이제 우리 집에서 생활하시는데 익숙해지신 듯하니 당분간 이렇게 살면 어떻겠냐 했거든요. 솔직히 남편이 이렇게 물어오면 어쩌나 생각을 못했던 건 아니에요. 하지만 그런 생각이 들 때마다 애써 현실 부정을 하곤 했었는데 진짜 남편 입에서 그 얘기가 딱 나와버리니까 한마디로 눈앞이 깜깜하대요. 하지만 결국 어쩔 도리가 없었습니다. 돈이 없다는데 무조건 싫다 안 된다 하며 어머님더러 나가시라 할 수도 없고 그래서 일단은 저희가 애가 없었으니 나중에 아이 방으로 쓰려고 했던 방을 어머님께 내어드렸어요. 그리고 남편에게는 나름대로 노력하겠지만 그래도 나도 직장 생활을 하니까 어머님이 살림은 좀 도와주셨으면 좋겠다고 솔직히 얘기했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이 자기 어머니가 그래도 그렇게 꽉 막힌 분은 아니라며 걱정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실제로 처음 한두 달은 제가 출근하고 나면 어머님이 집안일을 좀 해주시더라고요. 다만 어머님이 연세도 있으시고 저랑 생활 방식도 다르다 보니 어쩔 수 없이 부딪히는 부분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특히 청소 같은 경우 저는 하루에 한 번은 꼭 진공청소기를 하는 편이었던 반에 어머님은 눈에 띄는 큰 것들만 치우셨는데 그나마도 쓰레기통에 버리시거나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당신 눈에만 안 띄게 소파 밑에 밀어넣으신다던가 대충 한쪽으로 밀어두시기 일쑤셨죠. 심지어 한 번은 당신이 드신 과자 껍데기를 쬐다 당신 이불 밑에 넣어두신 적도 있었으니까요. 그래서 제가 이러시면 집에 벌레 생기고 안 좋다 한마디 하니까 두면 알아서 버릴 걸 기어이 한마디라도 하고 싶어서 그런다며 마치 제가 시비를 건다는 식으로 말씀하시더니 치사하고 더럽다고 그럴 거면 네가 다 알아서 해라 하시는데 정말 뭐라 달리 할 말이 없더라니까요. 그런데 또 빨래를 하실 때는 어찌나 깔끔을 떠시던지 걸핏하면 세탁물에 락스를 넣으시더라고요. 전 처음에 왜 제 옷들이 얼룩덜룩해지는지 이해를 못했는데 알고 보니 온갖 빨래를 죄다 같이 빠시면서 거기다 락스를 들이부으셨던 거죠. 더 황당한 건 정작 어머님 옷을 빨 때는 안 그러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일이 몇 번이고 반복되고 나서야 어머님이 살림하기 싫다는 걸 그런 식으로 시위하셨다는 걸 알겠더라니까요. 하지만 남편에게 이야기를 한들 남편은 오히려 제가 어머님을 모함한다는 식으로 오해를 할 뿐이었고, 그러니 저도 더는 남편한테 하소연하고 싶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후로는 그냥 제가 되는 대로 청소도 하고 빨래도 하고 그렇게 살림을 했어요. 힘들어 안 되겠다 싶은 날은 남편한테 하라고 시켰고요. 그러면 어머님은 그게 또 못마땅하셔서 집에 여자가 둘이나 있는데 왜 남자가 살림에 손을 대냐고 역성을 내셨지만 저도 저대로 제 방식대로 밀고 나갔네요. 그러니 어머님하고 제 사이는 날이 갈수록 불편하고 안 좋아질 수밖에 없었죠. 게다가 저를 힘들게 하는 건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어머님과 합가한 지 1년 좀 지나서 제가 지금의 딸을 갖게 되었어요. 하지만 어머님께서는 여전히 살림을 도와주실 생각이 전혀 없어 보이시대요. 오히려 어머님은 당신은 예전에 임신한 상태에서 애 하나는 업고 애 하나는 손잡고 그런 와중에도 살림을 했네 돈을 벌었네 그런 말씀이나 하셨으니 한마디로 엄살 떨지 마라 유세 부리지 마라. 솔직히 그럴 생각도 없었지만 그런 어머님의 반응에 참으로 서운했고 그때 진 응어리는 10년이 지나도 풀어지지가 않네요. 아무튼 그래도 다행히 그때 제가 다니던 회사 사장님이 저를 워낙 좋게 봐주셨거든요. 그래서 마음 편히 애 낳고 오라고 해주셔서 덕분에 1년 반 후에 회사에 무사히 복귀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제가 회사에 안 나가고 집에 있던 그 시간 동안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구구절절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한마디로 지옥 그 자체였거든요. 그래도 제가 한 가지 어머님께 감사하게 생각하는 게 있다면 저희 딸이 어린이집 가기 전까진 그나마 어머님 덕을 봤다는 거예요. 물론 공짜는 아니었어요. 전 좀 어이없다고 생각하는데 솔직히 처음부터 어머님을 모시기로 하고 제가 결혼을 한 것도 아니고 어쩌다 보니 어쩔 수 없이 어머님을 모시게 된 상황에서 저 어머님한테 고생한다 수고한다 한마디 못 들어봤었거든요. 생활비는커녕 저 뭐라도 하라고 단돈 10,000원 주신 적도 없으시고요. 제가 돈 10,000원이 없어서 이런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솔직히 제 친구들은 시어머니가 이거 사주셨다 저거 사주셨다 별자랑을 다 하던데 저는 그쪽으론 참 복이 없었어요. 그리고 그런 와중에 제가 아이를 두고 출근을 해야 하는 상황이 되었을 땐 그래도 솔직히 이번만큼은 어머님이 도와주실 거라 생각했어요. 그리고 당연히 얼마라도 챙겨드릴 생각이었거든요. 그런데 어머님이 먼저 얼마를 줘야 애를 봐주겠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사람 말이라는 게 아다르고 어다르다는데 기분이 영 별로대요. 게다가 어머님이 부르신 액수가 제가 생각한 액수보다 훨씬 높은 거예요.
그나마 이 부분은 남편이 어머님한테 사정사정해서 좀 깎았지만요. 그래도 어쨌든 덕분에 회사 계속 다니면서 돈 벌고 애도 잘 커줬고 그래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네요. 하지만 이런 감사한 마음과 별개로 지난 세월 동안 제가 생각해도 저 정말 고생을 많이 했어요. 어머님의 꼬장꼬장한 성격에 저라고 매번 내내내하고 절절매가며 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생전 남편이 제 편을 들어주지 않으니 어디 의지할 데가 없었죠. 게다가 시동생이랑 신우는 걸핏하면 어머님 뵈러 온답시고 저희 집을 드나들었는데 그러면 어쨌든 손님이라고 밥은 먹여 보내야 할 거 아니냐며 그렇게 어머님이 저한테 이거저거 하라고 시키시는 거예요. 그리고 진짜 짜증나는 건 밥솥에 멀쩡하게 밥이 있는데도 같은 밥을 대접하는 거라며 밥까지 새로 하게 하셨는데 나중에는 진짜 밥이고 뭐고 다 집어 던져버리고 싶더라니까요. 게다가 시동생들은 그렇게 거진 10년 가까이 우리 집에서 툭하면 밥 처먹고 가놓고 생활비는 돈 10만 원도 내놓지를 않대요. 제가 만약 시동생이건 신우건 그쪽 입장이었으면 내 엄마 모시고 사는 형수가 올케가 고맙고 안쓰러워서라도 그렇게 입 싹 닫진 못했을 것 같은데 말이죠. 그러다 제가 올 초 크게 아팠어요. 병원에서는 뭐 면역력이 떨어져서 그런 것 같다는데 제가 느끼기에 이건 다 스트레스 때문이다 싶대요. 그리고 저도 이제 나이가 들어서 그랬는지 그때만큼은 손가락 하나 까딱도 하기 싫더라고요. 하지만 금요일 저녁 퇴근하고 온 저를 보자마자 어머님이 냉장고에 찍어 먹을 게 하나 없다며 저더러 찌개를 끓여라 어찌라 하시는데 진짜 그냥 너무 힘들어서 눈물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어머님께 제가 식사시켜드릴 테니 애하고 그거 드시라 하곤 설렁탕 시켜드리고 전방에 들어가서 잤어요. 정말 기절하듯 잠에 들었죠. 그런데 약 때문인지 원래 제가 주말에도 아침 6시 반에는 눈을 뜨거든요. 그리고 그때부터 가족들 아침 식사도 준비하고 그래요. 그런데 그날따라 제가 9시에 눈을 떴습니다. 아니, 사람이 살다 보면 늦잠 좀 잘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게다가 제가 아팠잖아요. 그러면 어머님 입장에선 한 번도 그런 적 없던 며느리가 잠에서 깨질 못하고 있으니 걱정을 해주시는 게 정상 아닌가 싶은데 제가 서둘러 방에서 나갔더니 거실에서 어머님이 정말 저를 무섭게 노려보고 계셨어요. 아마 제가 언제쯤 일어나나 안방문만 째려보고 계셨던 모양이대요. 아무튼 제가 어머님께 식사는 하셨냐니까 대답은 안 하시고 그 옆에 앉아있던 제 딸한테 사람이 이래서 배워야 되는 거랍니다. 배운 게 없으니 어른 공경할 줄도 모르고 지 도리도 못한다면서요. 그러면서 너는 그렇게 살지 마라 하시는데 그게 할머니가 손녀한테 할 소린가요? 다행히 딸은 어머님이 왜 그런 소리를 하시는지 이해가 안 된다는 눈치였지만 저는 정말 속에서 열불이 났어요. 그래서 그나마 차려드리려던 아침도 때려치고 다시 방에 들어갔네요. 그랬더니 안방문에다 대고 어머님이 늙으면 죽어야지 하시는데 그 소리 하루 이틀 듣는 것도 아니었기에 별 생각도 안 들대요.
그런데 그날 늦은 오후 남편이 집에 오니 어머님이 무슨 어린애 마냥 저희 남편을 붙들고 또 하소연을 하시더군요. 제가 당신을 일부러 굶겼다면서 제가 바로 옆에 있는데 미친 X, 개X 해가시면서 말이죠. 원래도 생각 없이 말을 막 하시는 분인 건 알고 있었지만 그래도 이 정도인 줄은 몰랐기에 황당 그 자체였어요. 그리고 저를 더 열받게 한 건 어머님 얘기를 듣고 있는 남편의 태도였습니다. 남편이 어머니 많이 섭섭하셨구나, 속상하셨구나 하며 맞장구만 치고 있지. 한 번을 저한테 욕하지 말란 소리를 안 하더라니까요. 그래서 결국 보다 못한 제가 어머님한테 아무리 화가 나셔도 저한테 그런 쌍욕은 하지 마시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남편이 제 손목을 휙 잡아끌어 안방으로 데리고 가선 한다는 소리가 노인네가 무슨 소린들 못하겠냐는 겁니다. 나라님한테도 저렇게 욕하시고 돌아가신 아버님한테도 저렇게 하시는 분이라면서 저더러 그러려니 하라나요? 어이가 없어서 나라님한테 건 돌아가신 아버님한테 건 그건 내 알 바 아니고. 어쨌든 나는 이대로는 못 넘어간다고 했습니다. 내가 이 나이 때까지 어머님한테 뭐 인정받자고 그 비위 맞추고 산 건 아니지만 처음 아침밥 한번 안 차려드렸다고 그런 쌍욕을 먹어야 한다곤 생각 안 한다고 이거 사과 못 받으면 더는 같이 못 산다 했죠. 그러자 남편이 저더러 미쳤냐입니다. 어디 대들 상대가 없어서 어머님을 상대로 그러냐면서 세상 천지에 시어머니한테 사과받겠다고 드는 며느리는 저밖에 없을 거라나요? 그리고는 저더러 한다는 말이 솔직히 제가 어머님한테 뭘 얼마나 해드렸다고 유세냐대요. 어차피 어머님이 안 계셨어도 우리 가족 삼시세끼는 먹고 살았어야 하는데 거기다 숟가락 젓가락 하나 더 올린 거 아니냐고. 그래놓곤 이제 와서 얼마나 어머님을 위해드린 척 하지 말라는데 정말 기가 막히더라고요. 그래서 남편더러 네가 그렇게 생각하는지 몰랐다. 소름 끼친다 하곤 이혼하자 했어요. 그러니까 남편이 저더러 헛소리 좀 하지 말랍니다. 그냥 저 하나만 참고 넘어가면 될 걸 괜히 일 키우지 말라나요? 그리고 솔직히 이후로 또 몇 달 동안 이혼 생각을 하면서 정작 행동엔 옮기지 못하고 있었어요. 가장 마음에 걸린 건 아무래도 딸하고 돈이었죠. 딸을 제가 키우고 싶은데 그러면 살 곳도 마련해야 하고 어쨌든 제가 직장이 있긴 했어도 이혼하고 나면 수입이 반토막 나는 거니 그걸로 둘이 살 수 있을까 걱정도 되었고 그래서 이도저도 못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지난달 초 저희 어머님이 위암 판정을 받으셨네요. 3기로 넘어가기 직전이라고요. 그리고 그제서야 어머님 병수발을 누가 들거냐로 얘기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물론 시동생하고 신우는 누가 먼저랄 것 없이 자기들은 못한다고 나왔지만요. 그런데 웃긴 건 저희 남편은 당연히 제가 해드려야 된다는 식인 거예요. 제가 평소에 제대로 못 챙겨드려서 이렇게 된 거 아니냐는 식으로 몰아가더니 책임을 져야 할 거 아니냐고요.
어이가 없어서 난 당신하고 이혼할 건데 내가 왜 어머님 병수발을 들겠냐고 안 한다 했죠. 그러자 남편이 그때부터 하루는 저를 달랬다가 하루는 윽박을 질렀다가 아주 난리도 아니대요. 그렇지만 저 솔직히 저희 어머님 위암 걸린 거 인간 대 인간으로 안타깝긴 한데 며느리로선 하나도 불쌍하지 않아요. 고소하다, 잘됐다 그런 건 아니지만 적어도 제가 어떻게 해드리고 싶다, 도와드리고 싶다 그런 마음은 안 생기네요. 그리고 저는 결국 딸을 데리고 친정으로 왔습니다. 뿐만 아니라 저도 제 나름대로 따로 찬 주머니가 있었기에 이혼을 위해 변호사도 샀어요. 이제 미뤄왔던 숙제를 해야 할 시간이란 마음으로 하나씩 준비해서 해결해 나가려고요. 어머님 병간호고 나발이고 그건 남편 사정이고 저는 이제라도 제 인생을 되찾아야겠습니다. 딸은 어디까지 알고 이해하는 건진 몰라도 저더러 자긴 제 편이라대요. 솔직히 딸한테는 그냥 미안한 마음뿐이에요. 아무튼 이제라도 네 엄마, 네가 한번 챙겨가며 살아봐. 장담컨대 얼마나 다루기 힘든 양반인지 너도 금방 깨닫게 될 거고 나한테 진짜 고맙고 미안해서 피눈물을 흘리게 될 거라고 얘기해주고 싶네요.